여러분 반갑습니다. 간닥입니다. 자, 어제 낚시하고 오늘 2일차입니다. 2일차. 예. 오늘 물때 시간을 조금 맞춘다고, 예, 날물 시간만 보고 갈 겁니다. 예. 9시 35분이 물돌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한 8시 반이나 돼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왔대 왔대 옳지 옳지 하러 가시대. <laughs> 고맙습니다. 새신랑.
예.
어이, 어떻노? 장가 간게네.
좋습니다.
좋나?
예.
아, 그렇네. 수온이 16도라?
예.
아, 맞나. 오늘 열심히 해보자.
예.
아. 예, 고맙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다 제가 앞에 또 구독자님 오셨다는데 하고 있네. 자, 요한님 오늘 감성돔 돌돔, 예, 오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간 좀 맞춰주십시오. 아, 딱 오늘 날 멋지네. 으차차차, 봅시다. 폭탄, 예, 남자 중무 크기 5개 딱 준비해 놨습니다. 그리고 미리 카고망에, 예, 오늘 카고망 40호에 자, 이렇게 미리 딱 준비를 해놨습니다. 이러면 교대교대로 빨리빨리 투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미끼는 오늘 크릴 옥수수입니다. 모짜렐라에서 나오는 카고대 2.5 두 대에 4m 80짜리, 그 다음에 그 3호대에, 예, 4m 50짜리 이렇게 한 개 해가지고, 닐은 5000번, 예, 원줄 5호, 자, 목줄, 예, 4호, 예, 바늘, 감성돔 바늘 5호입니다. 예, 그래서 세팅을 해놨습니다. 아직 물이 지금 날물이 저쪽으로 세선 쪽으로 가거든요. 예, 지금 물이 아직까지 여기로 받침이 줄 보니까 아직까지 물이 안 바뀌거든요. 물 바뀌면 폭탄을 뒤쪽으로 제가 투척할 겁니다. 여기 간략하게 포인트를 설명을 드리면, 여기 앞에 한 3m, 3m에서 한 5m 사이, 너무 멀리 안 치도 됩니다. 예, 그 밑에 어초가 있기 때문에. 10개 폭탄 10개 들어갑니다. 좋다. 폭탄 10개 투하 갑니다. 폭탄. 큼직큼직합니다. 여기 수심이 한 15m 됩니다, 여러분들. 아, 10개 투하.
됐어. 좋다. 간다, 물 간다. 물이 조금씩 갑니다. 자, 해보시다. 자, 3m에서 5m 사이입니다, 여러분들. 예. 멀리 안 던져도 됩니다. 아, 멀리 캐스팅 안 해도 됩니다. 보시다. 일단 12시 기준을 딱 잡고, 기준을 잡고, 예. 갑니다. 살짝, 슬쩍. 옳지. 오케이. 가자. 요거는 대략 한 4m. 옳지. 됐다. 됐다. 아, 물이 한 10시 방향으로 쭉 갯바위 쪽으로 갑니다. 예. 원래 물이 저기 이리 갑니다. 예. 다시 12시 방향. 그냥 물이 좀 이게 쫙 뻗다가 싹 죽을 때, 그때 바로 옵니다, 입질. 예. 자, 용환님, 오늘도 어제 이어서 옳지, 옳지 한번 외치도록 해주시죠. 자, 바닥에 대면 쭉 당기가 목줄 쫙 펴주고, 아, 물 잘 갈 때는 카고 막 흔들 필요 없습니다. 가만히 놔두면 지가 잘 빠집니다. 자연스럽게. 자, 다시 물이 12시 방향으로 쫙 갑니다. 그렇지, 됐다. 물이 조금씩 이제 아까보다 더 조금 죽었습니다. 예. 자, 기다려 보시죠, 이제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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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옳지, 옳지, 옳지. 툭툭. 툭툭. 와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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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옳지, 옳지, 옳지. 툭툭. 툭툭. 와. 툭툭, 툭툭. 한 마리 왔습니다. 보시다. 자, 한 마리 박았습니다. 왔습니다. 씨알은 별로 안 큰데. 먹고, 와, 한 마리 왔습니다. 왔습니다. 먹고, 감시입니다. 감시. 한 마리 왔습니다. 살 걸리다 안 된다. 자, 아, 이렇나, 이렇나. 그렇지. 하하, 한 마리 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내려와야지. 축하해 주세요. 박수 한번 치세요. 아, 한 마리 왔습니다. 야, 다 빵크다, 빵크, 여러분들. 아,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아하, 아이고, 입질 약네, 야가. 와, 팍 안 가져가네. 와, 입질이 톡, 톡, 톡 이랍니다. 그러면 또 바늘에 걸린 게 옆 주리에 살 걸려 올라옵니다. 고기 있으면 바로 옵니다. 바로 10분 안에 또 바로 옵니다. 고기 있으면. 으쌰, 으쌰. 물 잘 약해지는데 입질 오면 바로 뛰어갈게요. <laughs> 예. 어, 왔다, 왔다. 왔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이 입질 약하다니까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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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 왔어. 와, 그래, 그럴 줄 알았다, 내 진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한 마리 왔어. 와, 오늘 입질 와 이랬노? 안 가져갑니다. 이 잘 봐야 되겠네. 여러분들 낚시 가면 잘 보세요. 합니다.
자, 또 바리치. 여러분들 축하해 주세요. 또 바리치. 자, 왔습니다. 자, 빨리 던집니다. 물이 살살 숙제, 이제. 와, 딱 구름까지 물렀는데, 저서 보고 이제 촛대가 탁 한번 까딱거리는 게라야. 두 번째 까딱거리 뛰어옮깁니다. 와. 요거다. 30. 와, 빵이 아들이 크네. 이제 먹이 활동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야, 딱 옆에 입술에 살짝 걸려오네. 야, 살짝 걸려와.
까꿍.
이게 밑밥의 효력입니다, 여러분들. 밑밥의 효력이라. 근데 감시 낚시하면서 이리 끝까지 잘 안 하는데. <laughs> 자, 살짝 내려보시다. 쓰레기 봉지, 여러분들, 요 옥룡, 어머, 요 쓰레기 봉지 주거든요. 예. 그 쓰레기 담아 가시면 돼요.
예. 자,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. 예. 좋지, 예, 분위기. 자, 여러분들, 자, 떠들으면서 해 떠와가지고, 자, 펜션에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. 아, 좋다. 오늘 잡은 거. 예. 아, 다 한잔 먹어봅시다. 자, 아, 수고했다.
고생했습니다.
자, 다 기름 좋다, 좋아. 아, 지금. 와, 좋네요. 야, 다 쫀득쫀득합니다. 야, 역시 맛 들었네. 아, 좋다. 아, 지긴다. 다대기 만드는 거야. 와. 기가 찬다, 기가 차. 하하, 간이 맞다. 아, 좋다. 밥 이거 딱 놔가지고 고기 한 점 또 두만가 있습니까? 딱 푹 찍고 막잔 이거 다대기 만드는 겁니다, 제가. 예. 이거 딱. 와, 자, 와, 대신 초밥, 초밥. 와. 맛있죠? 아, 다. 아다. 야채하고 밥하고 배하고 딱 올리가 막 출출한데 먹으면 맛있네요.